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번에는 중국 사 대 미녀의 비극 일 탄 왕소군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중국 사 대 미녀의 비극 이 탄 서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중국 사 대 미녀의 비극 이 탄 서시 이야기입니다. 서시는 중국 춘추시대 월국의 미인이었습니다. 서시는 중국 사 대 미인 중 가장 오래전에 태어난 인물로 춘추시대 말기 월나라 절하촌의 한 나무꾼의 딸로 태어납니다. 서시 이름은 시광이며 이광 또는 서자, 완사녀라고도 불리게 돼요. 여러 기록에 나타나는 공통점을 추려서 그녀의 일생을 간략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서시가 살던 마을은 동쪽과 서쪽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그녀는 서쪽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름을 서시라 했고 후인들이 그녀를 존중해서 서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천성이 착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그녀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완사 강변을 걷곤 했기 때문에 완사녀라고도 불리기도 했어요. 그녀의 아버지 직업은 나무꾼이었고 어머니는 빨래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았는데 빨래하는 직업을 완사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서시도 어머니처럼 늘 시냇가에 나가서 빨래를 했는데 이 때문에 서시의 고향 사람들은 그 시내를 완사계라고 부르게 되었어요. 서시는 어릴 때부터 마을에서 미인으로 정평이 나 있었어요. 서시는 근데 가슴앓이병이 있어서 언제나 이렇게 미간을 찡그리고 있었는데 절세 미녀라서 찡그린 표정마저도 너무 아름다웠다고 해요. 그래서 마을 처녀들은 서시 행동을 따라하곤 했는데 심지어 서시가 막 아파서 얼굴을 찡그리는 것까지도 따라했다고 해요. 여기서 효빈이라는 단어가 생겨났는데 덩달아 남의 것을 흉내내거나 남의 결점을 장점으로 알고 본뜬다는 의미예요. 또한 빈축이란 말도 여기서 파생되었는데 눈살을 찌푸리고 얼굴을 찡그린다는 뜻입니다. 즉 서시를 따라하는 마을의 못생긴 여자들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얼굴을 찌푸리게 되었다는 뜻으로 이런 언행을 비유할 때 빈축을 산다라고 표현하게 되었어요. 특히 동쪽 마을에 살았던 추녀 동시가 서시가 하는 건 무엇이든 따라했다고 해요. 즉 서시가 했던 것처럼 자기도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막 미간을 찡그리고 마을을 돌아다녔더니 마을 사람들은 모두 너무 못생긴 모습에 기겁을 한 거예요. 얼굴도 못생겼는데 막 얼굴까지 찡그리니까 얼마나 못생겼겠어요. 그러자 동시에 추한 얼굴을 보기 싫어 부유한 사람들은 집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닫아걸고 나오지 않았다고 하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가족을 이끌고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갔다고 해요.
이 일화로 동시 빈축, 즉 동시가 이맛살을 찡그리다 또는 동시 효빈, 동시가 이맛살을 찌푸리는 것을 따라하다 라는 사자성어가 파생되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서시가 완사 강변에서 빨래를 하다가 맑고 투명한 강물에 얼굴을 비추자 시냇물에서 헤엄치던 물고기들이 그녀의 미모에 넋을 잃고 바라보다 헤엄치는 것조차 잊고 물속으로 가라앉았다고 해요. 여기서 물고기도 가라앉히는 서시의 미모를 가리켜 침어라는 별칭이 나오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서시와 정단이 오나라에 바쳐졌을 때 둘이 도착하자 그녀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구경하러 온 군중들이 몰려드는 바람에 성문이 부서져 버렸다고 해요. 이 둘을 본 오자서는 정단은 성을 잡아뜨릴, 즉 경성이죠. 미인이라고 해서 받아들여도 괜찮다고 했지만 서시는 나라를 기울게 만들 경국이죠. 경국의 미인이라고 하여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했다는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경국지색, 나라를 기울어지게 할 만큼의 미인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했습니다. 두 번째, 빨래하던 여인이 오나라를 멸망시키다. 춘추시대 오왕 부차와 월왕 구천이 서로 전쟁을 벌였는데 구천이 부차에게 패하고 부차의 신하가 되었어요. 구천은 오왕 부차에게 굴욕적인 패배를 맛보고 삼 년 동안 부차의 시중을 들었어요. 막 노예같이 시중을 들었거든요. 이때 와신상담, 섭에 눕고 쓸개를 씹는다는 뜻으로 원수를 갚으려고 온갖 괴로움을 참고 견디는 말, 바로 와신상담을 하면서 복수의 칼날을 갈게 돼요. 오왕 부차에게 피굴할 정도로 몸을 낮추고 온갖 굴욕을 견딘 구천은 부차의 신임을 받아 결국 삼 년 만에 월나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이후 월왕 구천은 치욕을 씻기 위해 열심히 국력을 키운 후 어떻게 하면 오나라를 흔들 수 있는지 범려 문종과 함께 논의를 했어요. 논의 끝에 범려와 대부 문종이 미인계를 권해서 전국 미인을 선발하게 되었어요. 월왕 구차는 미인계로 오나라를 흔들기 위해 절하촌에서 함께 선발한 뛰어난 미모의 서시와 정단을 오왕 부차에게 바칩니다. 그날을 위해 삼 년 동안 집중적으로 가무와 몸가짐 교육을 받은 절세미인 서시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마치 수면에 비친 수선화 같고 사뿐사뿐 걸으면 그 몸짓이 마치 미풍에 흔들리는 수양버들 같았다고 해요. 오왕 부차는 서시의 미색에 사로잡혀 나란 일을 게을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서시의 우아한 말투와 부드러운 태도, 존경과 배려에 마치 날마다 구름을 타고 있는 듯한 황홀감을 느끼게 만들었어요. 그러자 위기를 느낀 오나라 충신 오자서는 이렇게 충언을 합니다.
하나라는 마리 때문에 망했고 은나라는 달기 때문에 망했으며 주나라는 포사 때문에 망했사옵니다. 무릇 미인은 망국지물이옵니다. 서시를 멀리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왕부차는 오자서의 충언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서시를 지극히 총애하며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고소대에 춘소궁을 세우고 영암산에 관해궁을 지었으며 더 나아가 그녀와 함께 유희를 즐기며 놀 수 있는 큰 저수지를 만들었어요. 오왕부차는 서시 미색에 빠져들면서 국정을 등한시했어요. 이로써 월왕 구천과 중신 범려가 계획하고 서시와 정단 등 월나라 미녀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했던 미인계가 거의 성공하기에 이르게 된 거죠. 서시는 영리한 여자로 뛰어난 미모와 철저한 훈련을 통해 얻어진 지성을 바탕으로 오왕부차의 총애를 받았지만 왕궁에서 다른 여인들과 암투를 벌이며 자신의 영향력을 키워가는 섣부른 행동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왕부차의 명예욕을 끊임없이 자극했죠. 서시의 부추김으로 인해 부차는 대대적인 토목공사를 벌여 군주로서의 위상을 높이고 대군을 조련해 천하의 패권을 노렸지만 오나라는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끊임없는 충언으로 서시를 축출하려고 했던 오자서를 그녀가 직접 탄핵하지는 않았지만 오왕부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대왕께서는 용병에서 오자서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이시옵니다. 이 말을 들은 오왕부차는 오자서에게 자살을 명합니다. 오자서는 자살을 명령받고 다음과 같은 끔찍한 유언을 남깁니다. 나의 무덤에 가래나무를 심으라. 부차의 관을 짜기 위함이다. 내 두 눈을 도려내어 동문에 걸어라. 월나라 군대가 쳐들어와 오를 멸망시키는 장면을 보기 위함이라. 기원전 사백팔십이 년 십일월 오왕부차가 대군을 거느리고 진나라 정공과 회맹을 하기 위해 황지에 간 틈을 노려서 월왕 구천이 대군을 일으켜 오나라를 칩니다. 월왕 구천은 오왕 부차가 서시에 빠져있는 틈을 이용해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정예병을 양성한 다음에 오나라의 허점을 공략해 일거에 오나라를 패망시켰습니다. 이때 오자서가 죽고 나서 대략 십 년이고 회계산 치욕으로부터 약 이십 년 만이었어요. 세 번째, 서시 죽음에 관한 설. 서시 죽음에 관해 내려오는 몇 가지 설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설은 서시는 오나라가 망한 뒤 연인이었던 범려와 함께 도망쳐서 장수성 우시시에 있는 태호 안에 있는 호수 여호에서 행복한 여생을 보냈다는 설이에요. 대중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으나 정작 가능성은 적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월나라 재상에서 물러난 뒤 범려의 행적에 관한 기록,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상인이나 재상 노릇을 했다고 적혀 있거든요. 어, 이 범려의 행적에 관한 기록이 적지 않게 남아있는데 이 중에 서시와 관련된 내용이 하나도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설, 오나라 사람들이 서시가 나라를 망친 요물이라고 하여 강에 빠뜨려 죽였다는 설이에요. 일설에는 오나라 사람들이 서시가 나라를 패망으로 이끌고 가족을 뿔뿔이 흩어지게 만든 요괴라고 생각해서 그녀를 가죽 부대에 밀어넣어 강바닥에 던져 죽였다고 합니다. 그녀가 죽은 후 강가에서 무명조개 하나를 발견했는데 사람들은 그것의 속살이 서시의 혓바닥을 닮았다고 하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세 번째 설, 적국의 왕인 오왕 부차를 결국 사랑하게 되어 그가 죽자 따라 죽었다는 설이에요. 네 번째 설, 서시는 오나라가 패망한 뒤에 월왕 구천의 후궁이 되어 총애를 받았지만 서시의 외모가 나라를 망칠 것을 우려한 구천의 정부인, 범려의 부인이라는 설도 있어요. 구천의 정부인이 꾸민 계략에 빠져 비밀리에 제거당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것은 공자의 제자들이 적은 기록이며 열국지에는 이것을 채택합니다. 네 번째, 서시 관련 유적. 서시의 고향으로 알려진 저장성 주지시에 있는 서시 마을을 비롯하여 서시의 사당, 완사계 등 많은 유적이 남아있고 매년 기념축제도 열린다고 합니다. 서시는 자신의 의지에 따라 의도적으로 목표물에 접근해 미인계로 마음을 사로잡은 위험한 미인인 경국지색의 주인공으로 영웅 호걸들의 애간장을 녹였습니다. 하지만 아름답고 화려한 외모 속에 남모를 아픔을 가슴에 간직한 가녀린 여인이었습니다. 서시는 한 여자로서의 소박하지만 행복한 삶을 거세당한 채 나라를 위한다는 사명감으로 남성을 유혹해야만 했던 비운의 여인이었어요. 지금까지 중국 사 대 미녀의 비극 이 탄 서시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다음에는 중국 사 대 미녀의 비극 삼 탄 양귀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